봄봄봄봄 봄이 왔어요. 봄!
안녕하세요, 달파파입니다. 오늘은 반반 액괴섞기 분홍색 반, 하얀색 반 준비해봤어요.
시작해. 봄! <laughs> 오늘은 왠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은데요. 함께해요 백 미터 슬라임 먼저 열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예전에 싫어하는 슬라임 섞기 때 선물 받고 제가 직접 구입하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요. 이 백 미터 슬라임은 어? 뭐야? 어, 왜 이렇게 녹았어? 꼭 완전 무슨 생크림 같거든요? 너무 녹았는데? 어, 근데 이 느낌 나쁘지 않다. <laughs> 어? 이것도 녹았는데? 어머. 제가 이거를 인터넷으로 구입해서 그런지 완전 녹아가지고 어디까지 늘어나는 거야? 어, 미안해요. 도저히 못하겠다. 어, 나 왜 이렇게 약해졌지? 옛날에 이런 거 진짜 잘했잖아요. 그쵸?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어디까지 늘어나는 거야? <laughs> 아니, 늘어날 생각을 안 하고 이렇게 뚝뚝 끊어져 버리거든요? 근데 이 질감 진짜 나쁘진 않아요. 뭔가 좀 생크림 들어간 반죽을 만지는 느낌이랄까? 뭐 땡땡한 것보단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며 넣어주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우리 중복 파티 한번 해볼까요? 첫 번째 진려템. <laughs> 아, 이제 아, 그만 보고 싶어요. 솜사탕 클라우드 슬라임입니다. 근데 참 이상한 게 뭔가 섞으려고만 하면 아니 그 신상들이 잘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준비해봤는데 확실히 좀 처음 만졌을 때 그 감동이 사라지긴 했죠. <laughs> 옛날에 기억하시는 분들은 아, 여러분! <laughs> 대박이에요! 라고 했던 제 모습을 기억하실 텐데요. <laughs> 이제 너무 많이 나와서 살짝 감흥을 잃었어요. <laughs> 이거 옛날에는 손에 이렇게 좀 묻어도 대신에 진짜 수제처럼 이렇게 결이 촥 하고 촥 하고 생겼는데 어디 간 거야? 세 번째는 정말 어, 요거트! 이제 그만 좀 보고 싶다, 요거트! 근데 사실 오늘은 이 요거트 치즈 젤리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맡은 거기도 해요. 왜냐면 치즈 중에서 흰색은 제가 아는 건 이거밖에 없었어요. <laughs> 혹시라도 혹시라도 다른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속닥속닥. 아, 정말 이 찰방함 어쩔 진짜? 정말 이제 그만 좀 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어요. 하지만 아니 이런 찰방함 너무 괜찮지 않을까요? 네 번째는 어, 분홍색 흰색을 한번 섞어봐야겠다. 이제 봄이잖아 라는 생각을 하게 해준 여러분 준비되셨죠? 어, 설마 어, 지금 토요일이라고 해서 헉, 엄마가 날 이상하게 보면 어떡하지? 아빠가 달파파 좀 그만 보라고 하면 어떡하지? 라면서 두려워하고 있는 거 아니죠? 자, 다같이 불러볼까요? 하나, 둘, 셋. 치즈볼 츄잉껌 리얼 슬라임. 끝. 영어 너도 할 수 있어. 근데 진짜 딱 이렇게 와 섞이면 어머, 내 맘 안에 벚꽃이 폈네? <laughs> 그런 음, 느낌이었습니다. 저는 흰색이랑 분홍색이 섞이니까 뭔가 베이비 핑크 하면서 훨씬 예쁘죠? 마지막! 인데 음, 사실 자신이 없어요. <laughs> 왜냐면 액괴는 흰색을 못 구했어요. 제가 정말 열심히 구하려고 했지만 미안합니다. 다음부터 더 열심히 준비해보겠습니다. 정말 펄액체 괴물은 우리 달고나분들도 지겨울, 어, 말이 잘못 나왔다. 정겨울 정도로 많이 보셔서 이제는 뭐 굳이 따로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. 여러분, 제가 안타까운 소식을 하나 전하겠습니다. 다들 휴지 챙기세요. 어, 지금 눈물 흘릴 타이밍이에요. 아쉽지만 우유병 펄 액체 괴물은 이제 빨간색밖에 남지 않았어요. 어, 슬퍼. 게, 괜찮아요. 달고나들 걱정하지 말아요. 또 한 박스 시킬까 생각 중인데 생각보다 흰색이 많지 않아서 저는 이렇게 좀 베이비 베이비한 그런 핑크가 나오길 바랬는데 조금 진한 핑크가 될 수도 있긴 할 것 같거든요. 최대한 열심히 섞어 볼게요. 요즘에는 글리세린이 들어가기 전에는 이렇게 뭉쳐지지 않는 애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, 달고나들? 세린이를 불러요! <laughs> 맞아요. 우리 달고나들 정말 똑똑한데요? 그럼 함께 외쳐볼까요? 세린이 들어오세요! <laughs> 제가 치즈버터 츄잉껌 리얼 슬라임 할 때 너무 많이 넣어서 고생했잖아요. 오늘은 사분의 일 정도만, 요만큼만 넣어서 일단 섞어볼게요. 글리세린을 넣어서 어느 정도 좀 녹이긴 했는데 이 아쉬운 느낌! 물풀물 사백 밀리리터를 넣어줄게요. 물 이백 밀리리터, 물풀 이백 밀리리터를 탔습니다. 오늘은 조금 더 찐득찐득한, 정말 짠득이 아니라 찐득찐득한 그런 질감으로 만들고 싶어서 물풀을 좀 더 많이 넣었거든요. 이렇게 해서 다 섞어 봤는데요. 오! 완전 느낌 대박! 이게 아까 전에 클라우드 슬라임이 하나 들어갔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냥 버터? No no no, 클라우드 버터. <laughs> 정말 클라우드 슬라임 만지는 것 같으면서도 그 버터에 팍신 팍신 하면서 부드러운 느낌도 있고, 클라우드 슬라임에 이렇게 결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결 어디 갔지? 색은 제가 예상한 딱 그 베이비 핑크 나왔는데 콕콕이 소리도 대박이죠? 사실 이거 망하는 줄 알고 진짜 걱정 많이 했거든요? 근데 이렇게 만들고 나니까 야 달순아, 우리 같이 돈 모아서 분홍색 반, 흰색 반, 반반 액괴 섞기해서 반 나눌래? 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색도 정말 마음에 들고 느낌은 두말할 것도 없어서 이렇게 만지고 있으니까 노래 한 곡이 떠오르는데요. 봄바람이 날리 <laughs> 벚꽃이 지면 <laughs> 어, 이 봄에 관련된 노래들이 정말 많이 떠오르는 반반 액괴 섞기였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 끝.